무당도 아니고 일반적인 사람들도 열 명 중에 여덟 명이 비슷하다라고 얘기를 해요. 안녕하세요. 하나보살입니다.
선생님 혹시 이런 말을 들어보신 적 있으세요?
어떤 거요?
여자 팔자의 어떤 트위스터라 그래서 아, 여자 팔자를 좀 꼬이게 만드는 어, 이런 사람들, 네, 이런 남자들의 어떤 관상?
완전 있죠.
그런 특징을 가진 남자들의 관상?
궁금하지 않아요?
궁금하죠.
아니, 요새 결혼 시즌이 다가오지 않습니까?
그렇죠.
근데 사실적으로 집안엔 사람이 인구가 늘을 때 사람이 잘 들어와야 된대요.
네.
나하고 맞는 사람도 있지만 그 관상이 진짜로 중요하더라고요.
그렇죠.
여러분 궁금하시죠? 여자가 만나지 말아야 될 남자의 관상. 첫 번째, 그 관상법에 의해서 배우자의 안부를 묻는 자리가 이 눈꼬리, 눈꼬리와의 이 관문이라는 곳인데요.
네. 네.
지나치게 그곳이 깊이 패였다든지 안 그러면 눈꼬리가 그나마 해도 어떻게 보면 아내의 건강에 우려를 해칠 수가 있대요.
음.
그곳이 깊게 패이면 사실적으로 수가 별로 좋지가 못하다라는 소리가 있어요.
음.
근데 거기에다가 사실적으로 옆자리에 관문의 살집이 메마른 꼴이면 거기가 말랐어, 살집이.
네. 네.
마-, 메마른 곳이면 처나 애인이 가릴 것도 없이 그거는 절대적으로 만나지 말아야 되는 관상 중에 하나예요.
어.
서로가 별로 좋지가 못하대요.
음.
운기 자체가 꺾어지기 때문에 예를 든다면 사고수가 들어온다든지 아니면 사실적으로 금전으로 고난을 많이 받는다든지 안 좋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음.
예를 들어 메마른 관문에 상처 자국이라든지 아니면 이렇게 점이라든지 아니면 흉터 자국이 있다든지 아니면 세로로 주름살이 생긴 곳은 더 안 좋다라고 얘기를 해요.
네. 음. 세로로요?
주름살 자체가 이제 우리가 가로로 있지만 이 가운데 골이 깊게 패 있는 거, 눈썹과 눈썹 사이에 이렇게 인상을 쓰면서 주름살이 깊게 패 있는 곳.
네. 아. 네.
근데 사실적으로 여기가 내천자가 그려져도 우리가 울상이라다라고 얘기도 하기도 하잖아요.
네.
그렇듯이 사실 요 부분은 어느 사람이든 이게 남자의 관상을 떠나서 여자도 마찬가지로 여기에 내천자는 별로 좋지가 못하기 때문에 항시 여기는 주무시기 전에 테레비를 보시더라도 좀 이렇게 손으로 긁으시든 마사지가 필요로 하지 않은 곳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또 두 번째는 미간과 콧줄기에 있어서 맞닿은 꽃뿌리가 상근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음. 네.
상근이 지나치게 움푹 꺼져 있다든지 이곳이 우리가 여기를 초년운이라고 보고요.
음.
여기를 중년, 여기를 말년이라고 봅니다.
음.
근데 여기가 사실적으로 조금은 코는 콧대는 높은데 여기가 죽어있는 사람이 있어요.
음,
여기가 죽어있는 사람은 사십 대 이전에 이룩했던 명예라든지 아니면 재물, 또 자신이 건강과 아니면 가족들이 소유하고 있, 누-, 누렸던 부분들이 꺼지게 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음, 음.
그래서 사실적으로 우리가 면접을 보는 사람들이라든지 또 우리가 첫 만남에 있어서 여기가 꺼져 있는 사람들은 이거는 약간의 시술로도 가능한 거잖아.
그, 그렇죠.
굳이 그렇게 있는 것보다는 남자분들도 이거는 들으셔야 해. 우리가 면접을 보거나 취업을 보러 갔을 때 또 여기에 중년의 운기 자체의 첫 관문이 여기가 꺼져 있으면 사실적으로 한 번은 슬럼프라든지 아니면 운기 자체가 올라갔다가 꺼질 수도 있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거든.
음, 네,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사실적으로 돈을 조금을 들이지 않는다라고 하더라도 예를 들어 보톡스라든지 필러로 약간의 수정이 필요하신 분들은 꼭 여기는 조금이라도 맞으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은 듭니다.
네. 아, 그럼 선생님 말씀은 그래도 어떤 성형이란 어떤 시술로도 어, 관상을 좀 바꿔도 괜찮다는 말씀이시네요.
당연하지. 어, 여기가 꺼져 있는 사람들은 사실적으로 고치기는 쉽잖아요.
네,
요거를 조금만 이렇게 올려오면 우리가 관상이라는 건 눈으로 보는 상이에요.
네.
그렇기 때문에 그게 사실적으로 조금의 그 변화가 있더라도 조금은 달라질 수 있는 부위가 있어요.
음,
근데 사실 여기 상근이라는 부분 자체는 바뀔 수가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시술로 조금만 조절을 해주셔도 큰 무리는 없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음,
세 번째는 이 콧방울을 보라 그랬어요. 콧망울. 말 그대로 콧잔등은 높지만 여기가 높은데 시원스럽게 뻗어난 데에 비해서 콧방울이 빈약한 사람, 비대칭이잖아.
네, 그렇죠.
그러면 또 안 그러면 약간의 들창코.
보- 뾰족한,
그런 사람들은 약간의 미련을 버리라 그랬어. 왜냐? 돈복, 처복.
음,
말 그대로 약간은 박복한 상이라고 얘기를 했어요.
음, 네,
네 번째, 입모양. 말 그대로 입모양이 이렇게 처져 있어도 별로 좋지가 못하지 않습니까?
입모양, 그렇죠.
입모양은 찢어진 듯이 큰 편인데 비해서 지나치게 얇은 입술. 말 그대로 뜨거운 애정을 전달을 하고 교환할 자리가 없다라고 얘기를 해요.
음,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면 사실적으로 키스도 하고 싶고 움직이도 하고 싶기도 하고 뭐 그렇다면서요.
네, 네, <laughs>
근데 사랑의 기소에 있어서 무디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 상황에 맞게 인생이 달라질 수도 있는 거지만 그런 입술들이 약간의 음주 가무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대요.
네,
그런데다가 고독한 상을 가졌다라고 얘기를 해요. 왜냐? 사랑의 기운을 표현을 하지를 못하고 약간은 나가서는 호인이고 안에 두르면 지랄이고 이런 부분에 그런 성격의 소유자들이 조금은 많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음, 네,
어, 그런 부분에 있어서 약간은 고쳐줄 수 있으면 고치시는 것도 나쁘지는 않을 것 같고, 그렇기 때문에 여성분들은 사실적으로 약간의 입술에다가 색소를 집어넣든지 아니면 약간 이렇게 필러를 이용해서 맞기도 하시는 분들도 있기는 하지만 그것도 잘못 맞으면 큰일 나는 거잖아.
음. 아, 그쵸.
그치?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조금은 피해 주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도 들고요.
음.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는 수염이야.
아,
왜냐면 이 홀쭉한 볼, 박감독님 뭐 볼이 홀쭉하지는 않잖아. 이 홀쭉한 볼에 무성한 털을 지니고 있어도 관상상으로 별로 좋지가 못하답니다.
그쵸.
왜냐면 볼에 털이 무성한데 사실적으로 이 볼은 꺼져 있어.
네.
이거를 어떻게 보면 창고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이 볼에 무성한 털이다라고 얘기를 해봐.
음.
그러면 창고에 풀이 무성한 게 자라있다라고 할 수가 있는 거야.
음. 잡초라고 봐야 되나요?
그치? 폐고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거지.
음.
왜냐? 여기도 우리가 사실적으로 재물, 인간의 돈복이 붙어있다는 이 털, 복살, 이 볼살. 옛날에는 그래서 미인상이다. 사실적으로 여자는 이 터, 볼에 약간의 그 얼굴이 젖살이 조금은 붙어 있어야 된다. 그래서 옛날 조선시대 여인상이 이 볼이 약간은 조금은 오동통통한 사람들, 신사임당 그거 시천 원 지폐를 봐봐요.
음. 네.
오만 원짜리.
그쵸.
거기도 이렇게 볼이 이렇게 좀 나와 있잖아요.
네.
그렇듯이 사실적으로 볼이 꺼져 있는데 수염이 자라면 잡초가 자란 거나 마찬가지라고 보기 때문에 폐고, 말 그대로 진짜로 문을 닫아놓은 그런 폐가 같은 그런 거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대요.
음. 음.
그런 것들은 느지막한 나이에 어떻게 보면 가난과 고난, 여기가 말년의 운기라고 했잖아요.
그쵸.
고난에 벗어나지를 못할 수가 있기 때문에 말년의 안녕을 기하를 할 수가 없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약간은 볼이 꺼지신 분들은 사실적으로 수염을 많이 기르지 마시고, 이 뭐 콧수염 같은 경우에는 상관이 없지만 이 아래쪽으로는 무성하게 기르지 않으시는 게 사실적으로 남들이 봤을 때 관상적으로 나쁘지 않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음. 그렇죠.
근데 기본적으로 사실적으로 이것은 견해와도 다를 수도 있기도 하지만 우리가 열 명의 사람을 놓고 이 두 명을 물어봤을 때 거진 모든 사람들이 무당도 아니고 일반적인 사람들도 열 명 중에 여덟 명이 비슷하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 말을 하는 게 A라는 사람은 이렇고 B라는 사람은 이래 라고 얘기를 들어보면 대부분의 어이 어법은 틀리다라고는 얘기를 하지만 사실적으로 사람들이 바라보는 눈과 시선, 말 그대로 느끼는 그런 촉들이 비슷하게 돌아가기 때문에 사-, 대부분의 사람들이 비슷한 생각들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네요.
음. 그쵸. 음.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사실적으로 내가 조금은 개선을 할 수 있으시면 개선을 해주시는 것도 서로 간에 있어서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는 합니다.
네.